다른 나라한테 더 봅슬레이 종목을 더 알릴 수 있어서 더 좋은 기회가 아닌가. 이 종목을 하지 않는 나라도 관심 있게 봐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
드림 프로젝트를 통해서 눈이 오지 않는 나라의 아이들이 일반인들도 접하기 어려운 저희 종목을 이런 기회를 통해서 탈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.
눈 안 오는 나라의 친구들이 이런 종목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뿌듯하다고 생각했습니다.
눈이 없는 나라에서 온 애들이랑 이제 이렇게 생소할 텐데 봅슬레이 체험도 시켜주고 이제 이렇게 애들이 재밌다고 하니까 뿌듯함도 느끼고 제가 이제 선수가 된 걸 또 정말 똑같이 이제 또 뿌듯함을 느낍니다.
프로그램을 통해서 더 열심히 해서 나중에는 월드컵 나오고 더 나가 올림픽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쿨러닝처럼 좋은 기회가 돼서 나중에 어디서든 봅슬레이에서 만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생소한 종목일 수 있는데 이런 종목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많이 알아보고 경험했으면 좋겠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
지금은 모르겠지만 혹시 나중에 뭐 나라에서 뭐 팀이 만들어지고 또 할 기회가 생긴다면은 나중에 대회에서 만나고 싶습니다.
안녕.
화이팅!
안녕.